자, 이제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건준 선수와 김지수 선수의 60kg 이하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청코너 이건준 선수가 입장했습니다. 이건준 선수는 목포 153 복싱 소속이고요. 173cm, 19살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목포 153 복싱 체육관이 여러 지관들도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많은 프로 선수들을 배출해내고 있는 체육관인데요.
예, 그와 상대하는 홍코너 김지수 선수입니다. 김지수 선수는 김명곤 체육관 소속이 되겠고요. 178cm, 27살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매수 90kg 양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청코너 신장 173cm, 체중 60kg, 데뷔전 19세, 목포 153 복싱 체육관 소속의 목포 번개 이건준.
목포에서 온 이건준 선수입니다. 이 닉네임이 번개라고 하는데요. 과연 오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에 맞서는 홍코너 신장 178cm, 체중 60kg, 데뷔전 27세, 김명건 복싱 체육관 소속 슈퍼보이 김지수.
홍코너 김명곤 복싱 체육관 소속 김지수 선수입니다.
네, 이 친구는 지금 경찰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생활체육 복싱 시합도 나가고
예.
이번 경기 주심에는 고연봉 심판위원께서 수고를
이 체력을 준비하다 보니까 벌써 프로복싱 이 선수가 됐습니다.
네, 경찰 공무원을 꿈꾸면서 이 체력 단련을 위해서 복싱을 시작한 김지수 선수인데요.
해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경기는 고연봉 주심이 책임을 지겠습니다. 앞선 경기와 마찬가지로 3분 4라운드 경기가 되겠고요. 자, 이건준 선수는 19살, 그리고 김지수 선수는 27살, 8살의 나이 차이가 있습니다. 자, 1라운드 출발합니다.
이 선수들 라운드 초반부터 강력한 펀치를 뻗어내려고 하는 거 보니까 이번 경기는 좀 KO가 나올 것 같습니다. 기대를 해봅니다.
예. 자, 레프트 김지수.
양 선수 모두 이 아웃파이팅을 하지 않는 인파이팅 선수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스텝을 밟으면서 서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이건준 라이트 훅 피했습니다.
자, 짧게 스텝을 밟으면서 김지수 선수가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목포 153 복싱체육관 이건준 선수가 오른손 가드를 아주 높이 하고 앞손으로 지금 상대방을 지금 계속 헷갈리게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
거리를 재는 것보다도 상대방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한 그런 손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서로 맞붙는데요.
많은 선수들이 이제 운동을 하면서 이 샌드백도 치고 미트도 치고 시합도 하잖아요.
예.
근데 이 앞손으로 상대방을 꼭 맞춰야 뒷손이 맞는지 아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예.
앞손으로 맞추기도 하고 앞손으로 안 맞추고 거리만 재고 바로 숙이고 거리를 짧게 만든 다음에 오른손으로 카운터를 치는 다양한 동작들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도 좋아요.
예. 자, 코너에 몰렸어요.
그렇죠.
김지수 빠져나왔습니다.
이 몸의 위빙 동작이 이건준 선수가 아주 부드럽게 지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예.
19살인데 지금 눈빛에서는 이 27살 형을 아주 잡아버리겠다는 아주 그냥 도끼가 보이고 있어요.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건준.
뭔가 김명곤 체육관의 이 김지수 선수도 상당히 지금 눈을 잘 상대방을 주시하고 있는데
예.
뭔가가 지금 아직 몸이 안 풀렸어요. 이에 반면에 이건준 선수가 지금 한 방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펀치를 주고받습니다.
그렇죠. 피하고 받아쳐주는 동작들 아주 좋아요.
김지수. 앞선 경기와 다르게 이 양 선수들은 1라운드부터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적극적인 이 경기가 나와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오늘 열리는 이 복싱 링 자체가 7m 30 링이 아니고요. 사이즈 링이 아니고 6m 30. 한 1m를 줄였어요. 왜냐하면 선수들이 좀 이렇게 아웃파이팅 도망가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빨리빨리 좀 싸우라고 이렇게 링을 좀 줄여서 가지고 왔는데 이 좁은 링에서도 아웃파이팅을 하고 있어요. <laughs> 끊임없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자, 피해줍니다.
그렇죠. 멀리 지금 목포에서 온 154 복싱체육관 이 이건준 선수가 잡으러 가고 있는데 동두천에서나 <laughs> 평양까지 가게 생겼어요 지금.
예. <laughs> 자, 이렇게 1라운드가 마무리됐습니다. 이건준과 김지수. 좀 보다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 선수는 이건준 선수였고요. 김지수 선수는 스텝을 밟으면서 좀 피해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데뷔전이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인 경기 플랜이라든지 많은 연습을 해갖고 왔지만 이 카메라 앞에서 잘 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오늘 또 경기 글러브도 좀 작고요. 8온스.
자, 이제 2라운드가 시작이 될 텐데 김지수 선수가 이건준 선수보다 확실히 5cm 신장도 크고 리치가 조금 긴 편이기 때문에 확실히 김지수 선수 입장에서는 아웃복싱을 구사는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뭔가 클린 히트가 만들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인파이터의 이건준 따라 들어갑니다.
지금 이
이건준 라이트.
기본 자세에서 보시면은 그렇죠.
자, 펀치 계속 보내는데요. 김지수.
예.
자, 레프트.
공격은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지만 이 전체적인 자세 스탠스에서 보면은 이건준 선수는 턱을 바짝 당기고 들어가서 상대를 KO 시키겠다라는 그런 자세를 갖고 있고요.
예.
김지수 선수는 지금 멀리 보고 있어요. 지금 턱을 바짝 들고 거리를 만들어서 라운드 후반까지 가겠다라는 그런 지금 포지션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서로의 좀 스탠스가 다르군요.
공격적인 성향을 갖는 선수일수록 주로 턱을 당기고 앞으로 전진 압박을 하죠.
예. 자, 지금도 보시면 이건준 선수가 압박을 하고 있는 모습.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건준. 조금씩 거리를 좁히려는 움직임인데요. 레프트. 가볍게 피해줬습니다. 자, 김지수의 반격.
턱이 지금 많이 들려있는 김지수 선수인데 이건준 선수가 잘 타이밍만 잘 보면은 좋은 그림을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그 그림을 만들어지려면 서로 파이팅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referee가 파이팅 파이팅 하는 게 싸우라는 거거든요.
예.
파이트. 근데 상대방이 지금 아웃파이팅 밟다 보니까 스텝이 멀어지다 보니까 거리가 멀어지고 주먹이 닿질 않고 있죠.
자, 압박하는 이건준.
KPBF 코리아 프로 복싱 페더레이션에 이번에 새로 취임하게 된 이양수 회장님께서 지금 잘 지금 경기를 보고 계시는데요.
예.
신인 선수들이 시원시원하게 좀 경기를 풀어줬으면 하는 그런 <laughs> 마음일 거예요.
계속해서 전진하는 이건준인데요. 쉽지는 않습니다. 김지수가 스텝을 밟으면서 도망가는 움직임. 이건준 들어갑니다. 다시 김지수 빠져나왔고요.
네, 피하고 치는 동작은 좋은데 이 후속타가 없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건준 선수가 다 좋은데 상대방의 공격을 피했을 때 후속타를 좀 던지면서 좀 더 거리를 한 번 더 좁혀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좋아요. 지금 적극적으로 하려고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준 선수.
예. 이제 남은 시간 2라운드 30초입니다.
잠시 김지수 선수가 주의를 받았고요.
이번 경기 시상에는 동두천시의회 이성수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계속해서 거리를 좁히려는 이건준 선수인데요. 자, 라이트! 정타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프로다운 프로, 그리고 또 프로의 이 아주 많은 이 프로 선수들 가운데서도 스타가 되려면은 승패를 떠나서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봐야 돼요.
예.
아웃파이팅도 해봐야 되고 인파이팅도 해봐야 되고 때로는 KO로 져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에 맞는 이 전략을 구사할 수가 있거든요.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는 게임도 좋지만 내가 준비했던 거, 트레이닝 했던 걸 모든 걸 쏟아부어 봐야 됩니다. 특히나 그게 데뷔전일 때는 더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줘야죠.
아웃복서나 인파이터를 상대하는 것도 상대하는 거지만 본인이 또 그걸 직접 경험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죠. 자기가 트레이닝하면서 체력도 충분히 체력 향상을 위해서 많은 훈련을 했을 거거든요.
예.
모든 걸 쏟아보고 그 다음에 아, 저번 대회 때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했다라는 걸 자기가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승패도 중요하지만 그 시합을 준비하면서 상당히 많이 늘어요, 선수들이.
자, 이제 뭐 프로 데뷔해서 첫 경기인 만큼 선수들이 앞으로 그런 큰 경험을 할 기회는 많이 남아 있고요. 이제 3라운드 시작이 됐습니다. 역시 2라운드와 비슷한 패턴인데요. 따라가는 이건준. 자, 이번엔 김지수의 원투였습니다. 지금 매섭게 상대를 노려보고 있는 이건준 선수입니다.
이건준 선수가 지금 답답할 겁니다.
예.
어떤 움직임이 없이 그냥 앞선을 상대방 이건준 선수의 앞선을 김지수 선수가 계속 커트 시키면서 계속 쉬지 않고 백 스텝을 밟아주거든요.
예, 레프트.
이렇게 한번 또 공격 시도는 좋은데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김지수 선수의 이 공격 성향 자체가 연타를 치고 들어가는 그런 성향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뭔가 김지수 선수 입장에서는 후속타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후속타로 좀 해주고 그런 그림을 만들어가야지 이 심판이라든지 뭐 보는 이라고 하고 자기 팬이 될 수 있는 뭐 어필이 가능한데, 이건준 선수 계속 압박해주고 있지만 지금 이건준 선수도 거리를 지금 잘 못 잡는 이유가 끊임없이 도망가는 상대를 잡으려면 훅으로 훅 공격을 많이 해줘야 돼요.
예. 예.
들어가면서 머리 좌우로 흔들고 워킹 스텝 걸어 들어가는 스텝이 아닌 발을 스위치하면서 순간순간 거리를 좁히고 들어가서, 그렇죠.
예, 거리를 좁혔는데요.
이렇게 두세 번 들어가서 쳐줘야 되거든요.
이건준. 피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코너에 몰았을 때 상대방이 코너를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도
예. 김지수 선수가 쉽게 쉽게 코너에서 빠져나가는 모습을 1라운드부터 보여줬거든요. 다시 계속 압박하고 있는 이건준 선수입니다. 자, 코너에 몰아붙이는데요.
이 <laughs> 김지수 선수가 경찰 공무원 시험을 이제 준비하면서 많은 체력 운동을 통하면서 이제 생활체육 복싱 시합이라든지 이렇게 프로 시합까지 올라왔는데 지금도 체력 운동을 하고 있듯이 쉬지 않고 지금 아웃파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준. 예. 원투. 그렇습니다.
쉬지 않고 있어요 지금.
김지수 선수의 이 스텝을 보면 크게 크게 움직임이 아니, 큰 움직임이 아니라 짧게 짧게 스텝을 밟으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펀치를 공격할 때는 공격하는 순간이 턱이 많이 들리거든요.
예.
이 김지수 선수가 펀치를 공격할 때 턱이 들리기 때문에 이건준 선수가 캐치를 했으면은 그 상대방 공격 나오는 타이밍에 받아쳐야 돼요.
자, 이건준 빠르게 들어갑니다.
상대방이 공격할 때는 거리가 좁혀지잖아요. 지금 이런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예. 자, 이제 3라운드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공이 울렸고 이제 남은 라운드는 4라운드입니다. 자, 아직까지 양 선수 이렇다 할 공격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코너맨 이건준 선수의 코너맨도 프로복싱 챔피언, 한국 챔피언을 했던 우리 김주헌 관장님이 지금 직접 코너맨으로 이렇게 전략을 짜주고 있습니다.
예.
선수의 이 경기력도 중요하지만 전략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확실히 양 세컨들은 이제 남은 라운드 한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다 라면서 좀 보다 더 공격적인 움직임을 바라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결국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는 거의 흡사한 패턴으로 이어졌습니다. 따라가는 이건준 그리고 뒷걸음질하면서 기회를 엿봤던 김지수. 과연 4라운드는 어떨지 시작됐습니다. 자, 보다 적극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건준. 라이트 펀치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자, 서로 오늘 경기 가운데 가장 뜨겁게 붙고 있는데요.
지금 이 복싱의 불모지와 같은 이 동두천시에 최초로 또 복싱 체육관을 오픈했던 이 동두천 스타복싱 김종훈 관장님께서 이 지금 경기를 보면서 많은 준비를 했어요.
자, 예,
그래서 선수들에게 또 격려가 될 수 있게끔 KO를 시키면 또 KO 상도 있고요.
그렇군요.
이번에 또 천지웅이라는 또 인삼 회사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또 이 인삼도 선물로 주는 다양한 지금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laughs> 선수들이 지금 아직 KO가 안 나왔어요.
예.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이건준 선수가 바짝 압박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지금 상대방은 백 스텝 전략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이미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까지 진행이 되면서 전략은 이미 다 노출이 됐어요.
예.
그럼 그 전략을 노출된 전략을 내 걸로 만들려면은 지금 세컨은 쉬지 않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략 거리 좁혀라.
이번 경기 시상에는 동두천시의회 이성수
그렇죠.
자, 이건준 따라
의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순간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는데요. 예. 자, 김지수 선수도 앞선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 보다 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공격을 그래도 많이 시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레프트 잽.
제일 아쉬울 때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시합이 끝나고 내려왔는데 체력이 남아있는 게 가장 아쉬운 거예요.
자, 원투인데요. 아, 그렇죠.
그리고 시합이 끝나고 내려왔는데 지고 내려왔는데 체력이 남아있는 거예요. 모든 걸 쏟아부어 버려야 되는데 이게 아쉬움이 남지 않으면은 다음엔 체력이라든지 뭘 테크닉이라든지 보강을 해서 다시 도전하면 되지만 다 힘도 써보지 못하고 지고 내려올 때가 제일 아쉽죠.
네, 그 모든 것을 쏟아부을 시간 이제 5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아껴두지 않아야 돼요. 지금 걸어갈 힘이 없다고 하잖아요.
이건준. 예.
세계 챔피언을 했던 분들을 보면은 6라운드, 7라운드 접어들면서 걸어갈 힘이 없는데도 정신력으로 수없이 많은 펀치를 내밀듯이 이 신인 선수들이 그런 모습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계속해서 압박하는 이건준입니다. 따라 들어갑니다. 이건준. 레프트 뻗어줍니다. 코너에 몰았는데요. 빠져나오는 김지수. 이제 남은 시간은 10초입니다. 이건준과 김지수. 레프트. 공이 울렸습니다. 자, 앞선 첫 번째 경기에 이어서 이번 두 번째 경기도 판정을 기다려야겠습니다.
전체적인 경기의 리드는 이건준 선수가 많이 해가려고 했었는데요.
예.
아쉽게도 이 백 스텝을 하는 선수를 공략하는 그런 아직 경험이 좀 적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계속해서 거리를 좁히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줬던 이건준 선수였습니다만, 자, 의도대로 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했고요. 하지만 양 선수 모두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이제 결과는 판정으로 판가름이 나겠습니다.
앞서 저희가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립니다만 이 선수들 이제 막 출발점에서 시작을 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대회를 큰 경험으로 삼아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경기 채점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심 심마로 38대 39, 부심 고영봉 38대 40, 부심 구기봉 38대 37. 이번 경기 승자는 2대 1로 청코너 이건준 선수 승리를 하였습니다.
자, 2대1로 이건준 선수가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네, 끊임없이 그런 압박을 하려고 했었던 그런 aggressive한 부분을 심판분들에게 충분히 어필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첫 번째 경기와 두 번째 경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자, 메달 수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세 번째 경기 김종서 선수와 윤재영 선수의 맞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